아, 제가 알고 있던 법원의 모습이 사실 전부가 아니었구나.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공정하게 이렇게 쫙 서가지고 이제 현명하게 판단해주는 모습을, 정작 현실은 그러지 못한단 말이에요. 아, 우리 판사님은 내가 하는 것들 다 알아서 다 판단해 주실 거고 아주 공정하게 알아서 다 해주실 거야. 내려놓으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처음에 무슨 얘기를 해볼까 좀 고민을 좀 했었는데, 우리가 보통 이제 법조 삼륜이라고 해요. 세 가지 바퀴라고 보통을 표현하는데, 판사, 검사, 변호사예요. 각각의 역할이 있겠죠. 이상적으로 그리는 판사, 검사, 변호사의 모습이 있을 거고, 이상적인 모습대로 현실이 굴러가고 있느냐, 조금은 좀 실망스러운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. 지금 나와서 보니까 아, 제가 알고 있던 법원의 모습이 사실 전부가 아니었구나. 그렇다고 하면 국민들은 얼마나 법원을 믿을 수 있을까? 법원에 대한 신뢰도 높지는 않아요. 그 현직에 있을 때는 에이, 그건 당연히 그냥 국민들 잘 몰라서 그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말 신뢰를 못할 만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. 첫 번째가 보니까 자기들은 일이 많아서라고 변명을 하겠지만 사건에 대해 관심이 없어요. 그러니까 하나하나 사건 사실 진행하는 거 보면 오 분도 안 걸린단 말이에요. 그럼 당장 들어가서 할 말 많이 준비해가지고 왔는데 막상 말하려고 하면 아, 하지 말고요. 그 나중에 서면으로 써서 내세요. 이래버린단 말이에요. 근데 실제로 나중에 써서 냈을 때 보는지도 잘 의문이에요. 한마디도 언급도 안 해주니까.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공정하게 이렇게 쫙 써가지고 이제 검사들 말 다 듣고 그다음에 현명하게 판단해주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을 텐데 정작 현실은 그러지 못한단 말이에요. 본인이 얼마나 열심히 해서 하고, 하고 싶은 것들 다 제출하고 이래야지만이 들어주는 거지, 아, 우리 판사님은 내가 하는 것들 다 알아서 다 판단해 주실 거고 아주 공정하게 알아서 다 해주실 거야 라는 믿음은 내려놓으셔야 돼요. 자, 막상 소송을 진행하시게 된다면 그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. 어떻게 하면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증거를 통해서 잘 법원에 전달할 수 있을까? 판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너무 길게 쓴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요점만, 핵심만 찍어서 증거와 같이 설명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판사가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해줄 거라는 기대는 버리시고, 판사는 당사자가 준비해온 거 그거에 대해서 그냥 판단만 할 뿐이지, 아, 이게 부족하니까 이거 갖고 오세요, 해오세요 라고 얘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. 왜냐하면 그 반대쪽에는 또 다른 당사자가 있고, 아니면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검사도 있단 말이에요. 한쪽 편만 들 수 없다고요. 쉽게 말하면 판사는 심판이, 심판이 나서서 경기를 진행할 수는 없잖아요. 당사자가 본인이 얼마나 사건을 준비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, 판사가 다 알아서 해주지 않는다는 거, 이걸 참 명심해야 되고, 이게 어떻게 보면 이상과 현실의 차이예요. 자기가 스스로 준비하고 해야 된다는 거, 이거를 좀 첫 번째는 당부드리고 싶고요. 오늘의 신신당부. 판사는 심판일 뿐입니다. 너무 의존하지 마십시오.